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현대캐피탈 대 우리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캐피탈 이전 경기 원정에서 리턴매치로 만난 삼성화재 상대로 3대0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3대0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5연승 흐름 속의 시즌 9승 4패 성적입니다. 삼성화재 상대로는 오레올, 허수봉, 전광인으로 구성된 삼각편대가 고른 득점 분포를 보여줬으며 리시브와 수비에서 우위를 점령한 경기였죠. 김명관 세터가 흔들렸을 때 3세트 교체로 투입된 이현승 세터의 경기 운영 능력도 좋았고 박경민 리베로는 단단한 방패가 되었던 모습입니다. 또한 범실은 동일했지만 블로킹, 서브에이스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우리카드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KB손해보험 상대로 3대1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OK저축은행 상대로 3대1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3연승 흐름 속의 시즌 7승 5패 성적입니다. OK저축은행 상대로는 아가메즈가 2세트 경기 중 사타구니 부상으로 이탈하는 악재가 발생했지만 나경복이 트리플 크라운을 기록했고 플로터 서브 때 연속 득점을 챙기며 실속 있는 경기 운영을 보여준 경기였죠. 김지한의 날개 공격도 터졌으며 송희채가 흔들리자 교체 투입된 김동민이 리시브와 수비에서 안정적인 활약을 펼치며 팀 공격 시발점 역할을 해냈던 상황입니다. 또한 서브 에이스 숫자는 동일했지만 블로킹과 범실 대결에서 우위를 점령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문성민이 정상 궤도에 올라오면서 오레올, 전광인, 허수봉, 문성민을 경기 당일 컨디션에 따라서 다양한 삼각편대의 조합을 구성할 수 있게 된 현대캐피탈이 화력 싸움에서 우위를 보여줄 것입니다. 현대캐피탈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페퍼저축은행 대 KGC인삼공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페퍼저축은행 이전 경기 원정에서 리턴매치로 만난 흥국생명 상대로 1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1대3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개막 최다 연패 불명의 기록에 해당하는 시즌 13패 성적입니다. 흥국생명 상대로는 이한비의 분전으로 한 개 세트를 획득했지만 믿었던 리아 리드 결정력이 떨어졌던 경기였죠. 여전히 결정적인 한 방에서 부족함을 보이는 가운데 이고은 세터의 토스 안정성에 아쉬움이 있었고 중앙 속공을 자주 사용하지 못하면서 상대 블로킹을 분산시킬 수 없었습니다. 또한 블로킹, 서브에이스, 범실 싸움에서 모두 밀렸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KGC인삼공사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도로공사 상대로 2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IBK기업은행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4연패 흐름 속의 시즌 4승 8패 성적입니다. 도로공사 상대로는 엘리자벳이 높은 공격 성공률을 기록했고 이소영의 분전도 나왔지만 블로킹 싸움에서 완패를 당한 경기였죠. 박혜민이 끊어줘야 할 때 결정을 못 해줬고 염혜선 세터의 토스 정확도에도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서브에이스 숫자에서 우위를 보였지만 범실이 많았고 원포인트 서버와 블로커 등 교체 자원들의 활약이 미비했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KGC 인삼공사가 좌우날개의 화력 대결 구도에서 우위에 있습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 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